담배는 폐암 발병 십 건 중 칠 건을 차지합니다. 금연을 하게 되면 질병에 걸릴 확률이 확실히 줄어들지만 끊었다고 해서 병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는 것은 아닙니다. 영국 암 연구에 따르면 실제로 영국 폐암 환자 중 최대 십사 퍼센트가 담배를 피운 적이 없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비흡연자 폐암은 독특한 생물학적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치료할 때도 흡연자에게 했던 것과 다르게 반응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흡연 유무로 나뉘는 폐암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별개로 취급되기도 합니다. 비흡연자들은 폐암이 발생할 때 주로 선암종으로 진단되며, 이는 다른 유형의 폐암과는 조금 다른 특징을 보입니다. 비흡연자 폐암의 초기 증상은 대개 없지만 일부 사람들은 암의 초기 단계에서 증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에는 기침, 피를 토하는 기침, 가슴 통증이나 불편함, 호흡곤란, 천명음, 쉰목소리, 식욕상실, 이유 없는 체중 감소, 피로, 연하곤란, 얼굴, 목의 붓기, 폐렴을 포함한 재발성 폐감염 등이 있습니다. 평생 담배를 피운 적이 없더라도 다른 요인들에 의해 여전히 폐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간접 흡연이나 특정 직업에서 흡입하는 물질, 석면, 라돈가스 등이 그 예입니다. 따라서 환경적, 직업적 요인을 가능한 한 피하거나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확실한 폐암 예방법은 금연입니다. 그 외에도 환경적, 직업적 요인을 피하고 영양 섭취를 균형 있게 하여 몸의 저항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폐암은 초기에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으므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폐암이 발견된 경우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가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폐암 발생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은 정기적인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